안녕하세요. 벨라의 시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여자의 남자, 자크 프레베르. 삶을 어여뻐하지도 포기하지도 않되 함부로 열광하지도 함부로 통곡하지도 않는 진한 열정을 잔잔하게 품고 있는 그런 모습의 여자라면 좋겠다. 화사한 자태를 잔뜩 뽐내면서도 실은 달랑 몇 개의 허울 좋은 가시만으로 버티는 장미를 남겨두고 떠나온 어린 왕자를 헤아릴 수 있는 여자라면 좋겠다. 아홉만큼의 내 상처는 잊은 채 하고 하나 남은 기운만큼 널 위해 무엇인가 궁리하다가 위로받는 건 오히려 나인 걸 깨닫게 하는 그런 여자라면 좋겠다.